Chào mừng quý quan khách đã đến Hàn Quốc và các công ty Hàn Quốc đã đến thăm thắp vùng Đơn Dương mà trồng về cây.
저희 한국종미에서는 적양배추를 3점을 출품을 했는데 HKB 134는 지금 전체적으로 적양배추가 충해하고 그다음에 흑부병에 다 약한데 이것도 비교적 약한 반면에 구형성은 전체적으로 구형성이 잘 됐습니다.
Tức là cái giống này á, là hiện nay địa phương này đã trồng cho tỉnh Lâm Đồng. Một năm chừng khoảng cỡ 200 kg hạt giống cho cái giống này này.
특히 내병성 관계 체크하는데 가장 큰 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보면 저항성이 있는 품종하고 없는 품종 그 차이가 아주 뚜렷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연구는 한국에서 하지만은 그 차검은 반드시 현지에 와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해외 전시포에 처음 달랏에 왔는데 여기서 현지에서 문제되는 많은 병들을 보고 앞으로 품종 육종이나 베트남 시장 수출을 위한 배추 품종 개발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기회를 통해서 현재까지 저희가 개발한 품종들의 한계와 앞으로 개선 사항이나 어떤 현지 상황을 파악할 수 있어서 매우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이 농산물 집하장은 자기가 직접 농사를 경영하기도 하고 주변 20농가와 협업하면서 모든 작물을 지금 취급을 하고 일단 이곳에 들어와서 정선과 포장 과정을 거쳐가지고 모든 농산물이 대도시인 호치민시티로 여기서부터 수송을 한다고 합니다.
That's the number one, but now it's This is field for in Hải Dương. So you can see in this year the weather quite warm compared with the normal year. So that some variety on that is over mature.
해외 품종 전시포 사업을 통해서 저희 신생회사로서 저희 당사 품종이 얼마나 해외 시장에서 경쟁력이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고요. 또 많은 타사 선배님들과 함께 이런 자리를 참석하면서 그 해외 시장에서의 요구도라든지 아니면 또 제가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많은 배울 점을 얻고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